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십일 년 만에 이혼을 하게 된 마흔두 살 여자입니다. 저희 부부는 뭐 특별할 게 없었어요. 평범하게 지인의 소개로 만나 연애를 했었고 뜨겁진 않았지만 잔잔하고 편안하게 사랑을 했고 너무나 당연하게 결혼할 나이에 결혼을 했습니다. 큰 어려움이 한 번도 없었으니까 결혼 후에도 당연히 그럴 줄 알았어요. 그래서 너무나 당연하게 죽을 때까지 남편 하나만 보고 살 줄 알았는데 모든 게 다 저만의 생각이었더라고요. 결혼 초반 때는 누구나 그렇듯이 별 문제가 없었어요. 되려 시댁과 사이가 너무 좋아서 정말 과할 정도로 화목했었어요. 그런데 저희가 결혼한 지 삼 년이 넘었는데도 아이가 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시부모님과 시누한테 엄청난 시집살이를 당해야만 했습니다. 어느 정도로 심했냐면요. 시집살이를 견디다 못해 제가 위경련으로 쓰러져 입원할 정도였어요. 일단 평일에 툭 하면 일하는 사람 불러내서 집안일 시키는 건 기본이었고 혼자 사는 남편의 여동생 집에 일주일에 세 번씩 가서 청소를 해줘야만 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가족 모임에도 전 거의 투명인간이나 마찬가지였어요. 음식 차리는 아줌마? 그 정도도 못했어요. 음식은 혼자 다 준비하는데 제대로 먹지도 못했고 다들 쉬러 들어가면 그때 돼서야 저는 치우기 전 밥을 먹고 새벽까지 뒤처리를 해야만 했어요. 근데 진짜 이 정도만 했으면 이렇게 서럽지도 않았을 거예요. 저희 시댁은 매년 못해도 계절이 바뀔 때마다 해외여행을 갔었는데 저는 결혼을 하고 딱 일 년째 빼고는 단 한 번도 가보지도 못했어요. 애도 못 낳는 며느리를 보면 스트레스를 풀러 간 여행에서 더 스트레스를 받는다며 시어머님이 난리를 치셨거든요. 시녀 노릇을 안 하면 되지 왜 했냐고 하시겠지만 그때는 남편을 너무 사랑했었고 또 아이를 못 갖는 게 다 제 탓인 줄 알았거든요. 시어머님이 자주 가는 절의 스님이 제가 자식운이 없어서 자식이 없는 거라고 했다나 봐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였는데 그냥 사람을 완전 세뇌시켜서 죄인으로 만들어버리니까 저도 제가 죄인인 것만 같았어요. 그리고 저희 친정에서도 다들 나이가 많으셔서 그런지 아이가 안 서는 건 여자 탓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시댁에서도 친정에서도 아이를 못 낳는 골칫덩어리였어요. 그러다 보니 시집살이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양쪽에서 다 제 문제라고 하니까요. 그러다 제가 너무 힘이 들어서 남편에게 검사를 받아보자고 말을 했어요. 근데 남편이 병원을 절대 안 갈 거라고 화를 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남편에게 이유를 물었어요. 내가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닌데 왜 가야 하는데? 안 간다고. 갈 거면 당신 혼자 가.
여보, 내 말에 뭔가 오해를 한 것 같은데 그냥 검사만 받아보자는 거야. 당신이 문제가 있다는 게 아니라 아이를 어떻게 하면 가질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아보러 가는 거라고. 남편은 거기에 가는 것 자체가 자기 중요 부위에 문제가 있다고 말하는 것 같다고 기분 먹었다고 절대 싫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병원도 제대로 가보지 못하고 저는 혼자 보약을 지어 먹었어요. 그렇게 또 시간만 흘러갔고 점점 시집살이는 심해져만 갔습니다. 하루는 시어머님이 집 창고 정리를 하라고 시키셔서 혼자 무리를 하다 무거운 짐을 들고 계단에서 떨어져 큰일이 날 뻔했어요. 아니, 조금만 더 늦게 발견됐으면 정말 저 세상 갈 뻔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도 시어머님은 저에게 야단을 치셨어요. 진짜 쓸모가 없다. 어쩜 쟤는 하는 것마다 저 모양이니. 애도 못 낳고 일도 제대로 못하고. 아휴. 자기 때문에 청소를 하다 다쳐서 병실에 누워있는 며느리한테 의자에 앉아 제대로 할 줄 아는 게 없다며 소리치시는 시어머니가 어디 또 있을까요? 그 기분 아시나요? 너무 서러워서 너무 슬퍼서 그 서러움이 입 밖으로 안 나오는 기분이요. 그래서 입술만 피가 날 정도로 깨물었어요. 그날 진짜 얼마나 울다가 잠들었는지 몰라요. 그런데 남편은 그런 제 마음을 조금 더 이해해주질 않았습니다. 결혼 초반까진 애가 없어도 우리끼리 행복하면 된다고 그러더니 이제는 저를 애 못 낳는 여편네라고 욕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너무 서러워 가출을 했어요. 친정집도 딱히 제 편을 들어주지 않으니 친구네로 도망가 버렸죠. 그렇게 한 이 주 정도 가출하고 나니 남편도 심각성을 느꼈는지 제가 다니는 회사로 찾아왔더라고요. 그러더니 저를 붙잡고 말을 했어요. 당신이 힘든 거 이제 알았어. 그러니까 집으로 다시 들어와. 이게 뭐 하는 거야, 밖에서. 됐어. 다시 돌아가봤자 똑같은 취급만 받겠지. 뭐 달라지겠어? 어차피 애도 못 낳는데 뭐가 달라지겠냐고. 그러자 남편은 자기가 노력을 해보겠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 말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믿음이 안 갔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럼 그 노력 제대로 해봐. 나랑 병원에 같이 가줘. 남편은 한참을 망설였고 그건 좀 그렇다고 말을 하다가 제가 강하게 나가자 마지못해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저희 부부는 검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알게 된 사실은 너무나 충격이었어요. 아이가 안 생겼던 원인은 제가 아니라 바로 남편의 문제였어요. 제 문제가 아니었던 거였죠. 저는 서러움이 폭발했지만 그 순간 참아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실을 알게 된 남편이 완전 망연자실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짜 진심으로 남편을 위로했어요. 하지만 현실을 믿을 수가 없었는지 남편은 강한 부정을 하더라고요. 완전 미친 사람처럼 몇 날 며칠 술만 퍼부어댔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자신은 이 결과를 믿을 수 없다면서 다른 병원에 또다시 검사를 받으러 갔어요. 하지만 결과는 똑같았습니다. 남편은 그때부터 풍수하기 시작했어요. 모든 걸 제 탓으로 돌리고 싶었는지 집에도 안 들어오고 매일 술에 취해 완전 망나니처럼 행동을 하더라고요. 그러다 시어머님이 남편과 연락이 안 된다며 집으로 찾아오셨고 그날도 역시 술에 쩔어 들어온 남편을 어머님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저는 제대로 지옥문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시어머님은 자기 아들을 제가 망치고 있다면서 시시때때로 저를 괴롭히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남편의 비밀을 말하지 않으려고 노력했어요. 남편의 자존심일 테니까. 그래도 부부로서 남편의 그런 부분을 가려줘야 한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래서 꾹 참고 또 참았습니다. 그런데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일이 터지고 말았어요. 시어머님은 저희가 병원에 다녀온 사실을 알고 계셨는데 아무 말이 없자 당연히 제 문제인 줄 아셨나 봐요. 그래서 남편에게 여자를 붙이셨어요. 처음에 저는 그 사실도 모르고 시댁에서 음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직도 그 기억이 생생하네요. 그때 잡채를 만들고 있었는데 참기름이 떨어져서 잠깐 사오겠다고 말을 하려다가 안방에서 통화하는 시어머니의 목소리를 듣게 됐어요. 그래, 엉덩이가 커야 아기를 잘 낳을 거 아니야. 그래, 한번 잘해봐. 내가 네 와이프는 단단히 붙잡고 있을 테니까 오늘 한 방에 성공해라. 알겠지? 시어머님의 통화 내용이 너무 이상하더라고요. 느낌이 싸한 게 분명 남편이었어요. 저는 밖에 나가 남편에게 전화를 했는데 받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받을 때까지 전화를 걸었죠. 그런데 누가 뒤에서 제 핸드폰을 뺐더라고요. 너무 놀라서 뒤를 딱 봤더니 시어머님이 완전 화난 얼굴로 제 핸드폰을 던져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화를 내려고 하는데 시어머님이 먼저 제 뺨을 때리더라고요. 하라는 일은 안 하고 이게 대체 뭐 하는 거냐? 어머님, 통화 내용 다 들었어요. 그 사람 어딨어요? 어디에 보내셨냐고요? 넌 알 필요 없으니까 그냥 집에 가서 반찬이나 마저 해라. 도대체 왜 이러세요? 이럴 거면 차라리 이혼을 시키세요. 저도 지긋지긋해서 저는 어머니랑 살기 싫다고요. 저는 진짜 화가 나서 그 자리에서 미친 듯이 소리를 질렀어요. 그러자 시어머님이 더 날뛰더라고요. 내가 이혼을 하라고 했니? 그냥 대리모라고 생각하면 될 거 아니냐. 그렇게 해서라도 애는 낳아야지. 네가 생각을 해봐라. 너 같음 네 자식이 애를 못 낳고 있는데 안 답답하겠냐? 진짜 어이가 없었어요. 대리모라니요? 아무리 그래도 가정이 있는 자식한테 여자를. 정말 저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시어머님은 계속 뻔뻔하게 말을 이어가더라고요. 네가 애만 제대로 낳았으면 내가 이렇게까지 했겠냐? 네가 애를 못 낳는 걸 탓해야지 누굴 탓하겠냐? 그러니까 잔말 말고 들어가서 음식이나 해라.
시어머님은 저렇게 말을 하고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더라고요. 결국 인내심이 폭발한 저는 시어머니께 모든 사실을 다 말해버렸어요. 제가 문제가 아니라고요. 제가 아니라 이 집 아들이, 어머님 아들이 아이를 못 갖는 거라고요. 제 말에 시어머님은 제 앞으로 와서 제 뺨을 또 때렸어요. 뚫린 입이라고 이걸 확? 너 죽고 싶어? 어딜 내 아들을 모함해? 당신 아들한테 확인을 해보시던가요. 이미 병원 두 곳에서 다 확인했다고요. 제 말에 완전 충격을 받은 어머님은 철퍼덕 바닥에 주저앉으시더라고요. 그러더니 끝까지 제 말을 못 믿겠다면서 부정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시어머니에게 똑바로 확인해보라고 말을 남기고 시댁을 나와버렸어요. 그리고 나오면서 제가 정성껏 만들었던 음식을 싹 다 버려버렸어요. 그 인간들 주둥이로 들어갈 걸 생각하니까 진짜 너무 짜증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음식을 버리고 친정집으로 바로 가버렸어요. 울면서 집으로 들어가 저희 가족들에게 그동안 있었던 모든 일들을 말해줬어요. 진짜 저희 집은 한바탕 난리가 났죠. 그동안 제가 죄인인 줄 알고 참고 살라고 했던 건데 모든 게 다 남편 탓이니까 가족들도 완전 뒷목을 잡았어요. 저희 아버지, 어머니는 저한테 너무 미안하다며 눈물을 보이셨고요. 솔직히 가족들한테 너무 서운했었는데 이렇게 아버지가 눈물을 보이시니까 그 원망과 미움이 다 풀리더라고요. 저희 부모님들도 저한테 그러고 싶으셔서 그런 건 아니었을 테니까요. 그렇게 한참을 부모님과 오해를 풀고 나서 저는 새 핸드폰을 구매했고 바로 남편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낮에는 그렇게 전화를 안 받던 남편이 늦은 저녁이 되니까 전화를 받더라고요. 야, 네가 우리 엄마한테 말했냐? 제가 전화를 하자마자 남편을 욕을 퍼부으며 저렇게 말을 했어요. 저는 그 태도가 너무 뻔뻔해서 말문이 턱 하고 막히더라고요. 지가 저한테 큰 소리 칠 때가 아닌데 저를 막 몰아세우니까 정말 어처구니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도 같이 욕하면서 싸웠죠. 뭐가 그렇게 당당해서 나한테 따지는 거야? 당신이 나한테 그런 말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 지금 당신 바람 폈잖아. 다른 여자랑 자고 왔잖아. 이게 무슨 바람이야. 우리를 위해서 내가 희생하는 거지. 뭐? 희생? 당신이 애를 못 갖는데 다른 사람이랑 잠자리를 하는 거랑 우리의 희생이랑 대체 무슨 상관인데. 말이 되는 소리를 하라고 이 인간아. 내가 애를 못 갖는 것도 아니고 당신이 못 갖는 거라고. 남편은 완전 정신이 나갔더라고요. 시어머님이 정해준 여자랑 잠을 자면 애가 들어선다고 스님이 알려줬다나 뭐라나. 완전 미쳐서 헛소리를 지껄였어요. 도대체 그 스님이 뭐라고 그 말을 맹신하냐고요. 제 생각에 스님은 핑계고 그냥 자기가 다른 여자랑 자고 싶으니까 괜히 시어머님과 스님을 들먹이는 것 같다고 느껴졌어요.
그렇게 저랑 계속 실랑이를 하던 남편은 처음엔 변명을 저에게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대다가 돌변해버렸어요. 엄마 말이 다 맞았어. 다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된 거야. 네가 제대로 여자 구실만 했어도 나는 괜찮았을 거라고. 미친 소리를 하면서 저를 위협하는데 더 이상 남편과는 대화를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차피 이미 통화 내용은 다 녹음했고 중요한 내용들은 다 들어있으니까 저는 그냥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그리고 절차대로 이혼 소송을 차차 준비해 나갔습니다. 처음엔 적당히 합의 보고 그냥 깔끔하게 합의 이혼을 하려고 했는데 시어머님이 저한테 이혼하고 싶으면 다 두고 네 몸만 나가라? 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렇게는 못하겠어서 그동안 제가 당했던 시집살이에 대한 대가를 내놓으라고 말을 했어요. 안 그럼 성매매로 신고를 하겠다고 했죠. 어쨌든 대가를 치르고 남편과 다른 여자를 잠자리하게 했으니까요. 그게 팩트니까요. 그래서 저는 더 세게 시어머니에게 협박 아닌 협박을 했어요. 끝까지 시어머님은 자기는 잘못이 없다고 뻔뻔하게 굴길래 저는 시아버님한테도 이 모든 사실을 알렸습니다. 처음에 이 사실을 알게 된 시아버님은 저에게 거짓말을 하지 말라며 언성을 높이시다가 제가 시어머님과 남편하고 통화했던 모든 녹음 파일을 들려드리자 뒷목을 잡고 쓰러지셨습니다. 시어머님은 저한테 몰상식하게 굴었어도 시아버님한텐 잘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더 충격을 받으셨던 것 같아요. 처음엔 죄송했죠. 그런데 저는 그동안 시댁 식구들한테 너무 많이 당해와서 시아버님한테 솔직히 죄송한 마음이 안 들었어요. 한편으로 속이 시원했어요. 제가 당한 거에 비하면 발톱의 때만큼도 못하니까요. 그 사건으로 지 잘난 아들 잘못인지도 모르고 무조건 제 탓을 하던 시아버지 시어머니의 코가 제대로 납작해졌으니까요. 그 후 며느리 잡던 시댁과 전 완전히 상황이 뒤바뀌었습니다. 그러자 시아버님이 쓰러지기 전까진 저한테 큰소리 뻥뻥 치던 시어머니가 남편도 시아버님이 정신을 차리고 난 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저한테 함부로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인간들과 그나마 대화라는 걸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진짜 그전까지 막무가내 식으로 나와서 대화 자체가 안 됐었거든요. 사태 파악 제대로 한 시아버님과 시어머님은 저와 합의를 보려고 난리를 쳤고 그 덕에 저는 시댁에게서 제대로 보상을 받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했던 가사노동과 심적 고통의 대가, 솔직히 한 푼도 안 남기고 다 뺏어먹어도 모자라지만 그래도 받아낼 수 있을 만큼 크게 받아냈어요. 거의 이혼 위자료만 받아내면 될 정도로 남겨놓고 시부모님과의 일은 끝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후 저는 몇 개월에 걸쳐 남편과 이혼 소송을 진행했고 끝내 제가 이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이혼 소송 중에도 여자를 만나러 다니다가 저에게 들켰고 추가 증거 자료가 되어 제가 제대로 이길 수 있게 되었어요. 더 웃긴 일은 이혼 소송이 끝나고 나서 터지기 시작했어요.
저와 이혼 후에 남편은 완전 자포자기했는지 다니던 직장에서도 성희롱 성추행으로 고소를 당했고 시어머님은 남편을 총각으로 속여 여자들을 소개시켜주다가 사기죄로 고소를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한순간에 완전 미쳐갖고 결국 시아버님은 그 둘을 내쳐버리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곳저곳에 합의금을 구하러 다니던 시어머님은 저한테까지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저는 대차게 외면해버렸죠. 애미야, 내가 미안했다. 이번만 좀 도와줘라. 소송 중에도 정신을 못 차리시던 분이 이제 제대로 상황 파악이 되셨나 보네요. 내가 그땐 진짜 뭐에 씌었나 보다. 너도 내 입장이 되어봐라. 자식 새끼가 알을 못 낳는다는데 어디 제정신으로 살아갈 수 있겠니? 어머님의 잘못을 정당화시키지 마세요. 입이 백 개 아니 천만 개 달렸어도 어머님은 할 말이 없어야 되는 게 맞는 거라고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다신 저 찾아오지 마세요. 자리를 박차고 나가려는데 제 앞에 무릎을 꿇으시는 시어머님. 그 모습을 보자니 순간 감정이 욱하고 올라와서 저도 모르게 빰딱으로 날려버렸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고 시어머님도 눈이 튀어나올 만큼 커졌어요. 그런데 지난날의 모든 기억들이 떠올라 참을 수가 없었어요. 조금만 더 잘해주시지. 아니, 기본적인 사람 취급이라도 해줬으면 제가 이렇게까지 화가 나진 않았을 거예요. 시어머님은 이런 제 감정을 이해하지 못하고 또 큰 소리를 치셨어요. 너무한 거 아니냐? 그래도 내가 네 시어머니인데. 시어머니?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셨네요? 이 정도로 끝나는 걸 감사하게 생각하세요. 뺨으로 때린 걸 다행이라고 생각하시라고요. 아시겠어요? 저는 솔직히 당당하니까. 그래서 더 큰 소리를 쳤어요. 그리고 시어머님을 밀치고 커피숍을 나와버렸습니다. 지금 생각해봐도 뺨이라도 때리고 끝낼 수 있었다는 게 조금은 속이 후련하더라고요. 그게 아니었으면 진짜 지금까지 많이 속상했을 거예요. 아무튼 그 후 저와 시댁은 완전히 연락이 끊어졌고 최근에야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남편과 같이 회사를 다니던 제 지인이 있었는데 남편은 그 사건으로 회사에서 쫓겨났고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결국 실형을 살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확실치는 않지만 시어머님 역시 같이 들어갔다고 하는 것 같았어요. 하늘이 진짜 그 집을 풍비박살 내려고 하는지 신우가 사기 결혼을 당해서 시아버님이 그나마 가지고 있던 재산까지 싸그리 털렸다고 하더라고요. 그 소식에 진짜 소름이 쫙 끼쳤어요. 역시 나쁜 짓을 하고 잘 살 수가 없나 봐요. 하루라도 빨리 그 집을 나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었으면 그 시기에 저까지 당했을지도 모르잖아요.
그래도 같이 산 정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그 정마저 다 털려버려서 더 이상 불쌍하다는 생각도 들지 않네요. 가장 예쁜 나이 때부터 이혼을 할 때까지의 시간을 생각해보면 너무나 서럽고 아까워 죽겠지만 그래도 그 지난 날들을 툭툭 다 털어버리고 지금은 작은 가게를 차려 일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 힘들지만 그래도 나를 위해, 나만을 위해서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거에 감사해하며 살고 있어요. 다른 분들께도 많은 피해가 있으실 텐데 다들 힘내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는 우리에게 더 좋은 일들만 생길 거예요. 모두 더 나은 하루하루가 되시길, 더 행복한 하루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